메콩 대빌라 사무실인데 내 친구 거실 같아. 예술인의 수가 쓰냐?
ວຽງ
위양?
ວັງວຽງ.
왕위양? 위양. 응아.
<laughs> Thank you.
짝비.
Hả?
짝비.
22.
22? 우와우. 남자친구인 boyfriend.
Yeah.
이야. 오, 예뻐. 메콩대 빌라 여행자 거리 한 중간에 작은 골목 안에 있어가지고 매우 조용하고 정원이 예쁜 그림이 50불. 이건 좀 큰 몇 도짜리야 이게. 그림이 매우 좋습니다. 화면 책이 라오스 시골 마을에서 물고기 잡는 이게 뭐라고 했는데 내가 잃어버렸네. 저 그물을 둥그렇게 원형으로 해서 담궈놨다가 쑥 건지면은 작은 물고기들이 많이 잡히는데, 새우도 잡히고 작은 물고기를 잡아서 이렇게 한국식으로 젓갈 비슷하게 만들어 먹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농사 짓는 가을논 추수하는 좋은 그림. 수. 와우. 또 몇 호 그림인가 이게? 채색이 액자로 40불짜리 액자네. 오, 요런 건 한데. 예, 아담하지만 사무실이 여느 호텔하고 다른 느낌에 있어서 이 숙소를 지난번에 이틀 있다가 팍세 갔다 온 다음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위양 어디 갔어?
짱.
ບາຍບາຍ.
바이바이. 갑자기.
ຂອບໃຈ.
입구에 큰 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입구인데 여기가 입구고 지금 물이 메콩강 넘치고 그렇게 많이 들어오니까 못 들어오게 모래주머니를 이렇게 쭉 해놨고 나무를 이렇게 쫙 해서 제가 일단 1박을 했던 숙소인데, 예, 꽃도 좋고, 예, 나무 이름은 모르겠어요. 예, 뭔지. 오, 큰 나무가 이렇게 있고 쭉 해서 숙소 한 동, 그 스몰 숙소 사이즈 작은 거 1인실 이렇게 있고, 이건 또 휴게 공간, 이렇게 커피 마시는 티타임 할 수 있는 휴게 공간을 이렇게 한국식 원두막으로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큰 룸으로 돼 있더라고요. 여기서 뭐 두 가족이 왔을 때 쓸 수 있는 방으로 형성이 돼 있고, 이렇게 화장실 쪽으로 가는 이게 답니다. 나무가 크게 나무에 이 꽃도 한번 이름을 물어봐야 되겠네. 예술하는 사람의 어떤 감각적인 것을 자연 생태를 이용해서 잘 키운 것 같아요. 이거 바나나 잎사귀가, 바나나가 저렇게 클 수도 있구나. 바나나 이거 보면은 클로즈업을 한번 좋아요. 제 숙소고, 제 숙소 제가 지금 제가 지난 13일 날 예약을 23일 날 와서 3박을 할 5박을 할 거라고 원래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얘들이 저녁에 근무하는 친구가 예약을 안 하고 아고다로 예약을 받아버렸네. 자, 그럼 이제 메콩강 물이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벽화도 이렇게 잘 그려놓고, 예, 벽화입니다. 사무실 외곽벽, 사무실이 보여지는 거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나가면 이쪽으로 나가면 되고, 요 좌측에 공안들이 있는 거 보니까 파출소 같은 그런 거 같아요. 여행자 거리 무슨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안전한 게 공안이 있는 사무실이 있는 골목이니까. 사바이디 멋져요. 오, 멋져요. 이렇게 큰 주택이 있고, 이것은 잘 지어진 옛날, 그치. 이렇게 나가면 요 앞에 보이는 저게 지금 메콩강 야시장이 지금 전에 비가 물이 넘칠 것 같아서 며칠 안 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제 수위 조절이 좀 되는가? 천막이 지금 보이는데 모르겠네. 다 들어와 있는지는. 여기는 무슨 건물을 지금 짓고 있는 것 같고, 메콩강 야시장이 영업을 장사를 하는 쪽소 모습이 보이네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야시장이 있고, 우측으로 좀 가면 저녁에 제가 있다가 라이브 하는 현지 라이브 카페가 있는데 저녁 먹으면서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볼 참입니다. 지금 4시간 오고 5시 되면 이렇게 시작하고 준비를 하네, 영업 준비. 이게 이제 10시면 싹 철거가 돼가지고 일순간에 없어지는 캐리어를 바꿔야 되는데, 야시장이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갖다 놨네요. 보통 4시에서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5시쯤에 보통 다 여는 것 같더라고요. 쭉.
여기가 메인 자리인데 아주 좋은 자리인데 이제 오, 막 천막 치는 솜씨들이 와우, 이렇게 천막을 치네요. 비가 많이, 여기가 지금 야시장 메인 거리고, 일로 가면 이제 그 여행자 거리. 전에도 말했지만 요 보이는 한국 식당은 사실 한국 사람이 중국 사람한테 넘긴 한국 식당이라서 요즘은 좀 그렇습니다. 쭉 이렇게 오고, 와, 이 천막 치는 모습들이 장난 아니네요. 아주 잘해요. 아주 체계적으로 질서 있게 잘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메인 거리에 이렇게 이제 광고 탑이 하나 있고, 야, 와, 가물통 열쇠를 안 가졌나 봐. 어쩜 이게. 얘가 일방통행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 아래는 쪽으로 방향으로 가고, 윗도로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여행자 거리를 이렇게 나오면 바로 여기가 한국 우리나라에서 제방을 해준 곳인데, 오, 제가 생각 처음 지난 13일 날 여기 잠깐 볼 때보다 물이 많이 빠졌네. 여기도 우리 아래에 있던 이 놀이기구나 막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일단 다 위로 올려놓고, 아이고, 저 차는 물에 잠겼었나 봐, 통째로. 아닌가? 네. 이게 물에 지금 다 잠겼었거든요. 물에 다 잠겼었는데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모습을 드러내고는 있네요. 저걸 청소하고 씻고.
아유, 우리나라의 수해 현장 봐도 난감하고 안타깝고 그런데 여기 역시 마찬가지인데 조금 다른 것은 여기 이곳 사람들 표정이나 이런 모습들이 막 심각하고 막 억울하고 큰 뭐가 나는 것처럼 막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럴 수 있지. 다시 내일을 살면 되지. 다시 오늘을 살면 되지 하는 마음. 이게 지금 다 아래 놀이공원 있고 여기에 간이 먹거리 이런 게 있던 의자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올라와 있는 모습들이고, 아유, 그나마 넘치지 않아서 다행인데 이 제방이 지금 한국에서 만들어준 거라는 거, 그리고 이게 지금 여행자 거리나 여기 라오스 비엔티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좋은 명소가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제방을 정말 잘 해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여기는 완전 진흙밭 됐네. 여기가 범퍼카 타고 막 그러던 데인데, 저기는 지금 수리가 들어가고 있고, 바닥은 지금 저 모습인데, 흙탕물 빼내니라고 지금 저렇게 강물을 모타로 끌어올려서 이렇게 살리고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막 이걸 급하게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 모습은 전혀 안 보이죠. 저 강 위에서는 배가 고기잡이를 하는지 모습도 있고, 나무도 저 나무가 이렇게 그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늘이 있어야 되는 곳이라서 더운 곳. 제가 2월 달부터 쭉 5차례 지금 방문을 하고 있는데, 2월은 뭐 건기 마지막 즈음이었고, 그리고 3월 우기 시작되고 5월 우기 막 그런 데 왔고, 또 6월 말에 이렇게 또 왔었는데, 우기라고 해서 왔었는데 그때까지 이렇게 이제 태풍이나 이런 게 없었으니까 비가 와도 저한테는 좋은 여행 장소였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태풍과 비와 이런 거, 그리고 중국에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댐을 개방해서 문제가 이렇게 커진 거죠. 여기 비엔티안 라오스에 비가 많이 온 것은 일상적인 부분에 비하면 그렇지 않은데, 중국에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댐을 개방하는 바람에 그 댐의 영향으로 지금 이 상황이 된 거거든요. 중국도 사정이 있어 댐을 개방할 수밖에 없겠지만 조절이 좀 잘 돼서 이렇게까지 넘치지 않았으면 좋은데, 어쨌든 이렇게 보면 요 계단 위에 계단 두 번째 계단 밑에까지 물이 찼었던 걸로 저는 알거든요. 두 번째 계단 밑에까지 물이 다 찼고, 제가 12일 날 왔을 때는 요 지붕 상단만 보였어요. 어쨌든 여기는 지금 수해 군인들이 지원을 하고 있네요. 빨리 복구가 돼야 되는데. 자, 빨리 빨리 복구가 돼서 정상적인 영업이 되면은, 여기는 음식점입니다. 주로 다. 저쪽이 이제 놀이공간이었고, 그렇다면 여기는 음식점 위주의 메콩강변이었는데, 지금 식당에서 쓰는 자재들이 지금 식탁이나 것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사바이디 물을 열심히 빼내는 모습들이 흙탕물, 오우, 진흙 저 물이 언제 이게 하루 이틀로 될 일은 아닌데, 어우, 저 청년들이 파이팅! 저렇게 많은 인원이 지금 동원돼서 이렇게 하지는 못하고 있고 한 것 같아요. 뭐 상가 여기는 지금 어떻게 손을 못 대고 있네. 아이고, 이쪽 루트는 저 흙을 진흙을 어떻게 다 빼. 저기도 지금 강 저쪽으로 담을 해놨구나. 그래서 여기가 고여 있구나. 이거 장난 아니네. 강물 저쪽으로 콘크리트 벽을 웅벽을 쳐놔서 흙이 진흙이 더 많이 고였구나, 이쪽에. 예. 저기 웅벽이 저렇게 쳐 있어 가지고 흙이 진흙이 더 많이 고였어. 이걸 어떻게 다 치우냐. 이거 대책이 없겠다, 이거. 한 달, 두 달 걸릴 일도 아니고. 이쪽은 더, 저 웅벽을 친 게 군데군데 빠져나가게 웅벽을 무너뜨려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쪽으로 쭉 저기 큰 건물, 그 호텔 건물이고, 저쪽으로 건물이 있는데, 이쪽으로 제방을 한 40km를 한국이 해서 이렇게 명소로 산책로가 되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안타깝습니다. 상인들이 장사를 하고 또 이곳 현지인들도 저녁 시간을 즐겁게 보내야 되는데, 일단 그러면 야시장 쪽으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보면 야시장 이쪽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또 아까 제가 저쪽에서 시작한 거와 이 거리가 계속 야시장 거리에 옷, 액세서리 이런 거 파는 곳이고, 또 액세서리 위주로 가게가 형성돼 있고, 먹는 야시장은 저 안에 따로 있습니다. 다들 이 비 오는 와중에도 한동안 장사를 못했으니 어떻게든 다시 시작하려고 열심히 사는 모습.
그래도 이렇게 웃으면서 일하는 모습 보면은 참 라오스인들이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회주의 국가 체제에서 이제 경제 자유를 해서 이 개인 소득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런 데는 나라에서도 어떻게 지원할 수 없는 형편이고, 여기가 지금 깁 환율 자체도 엄청 지금 관리가 잘못 안 돼 가지고 달러당 22,000원에 지금 환율이 형성되어 있던데, 그만큼 깁의 가치가 없다라는 것은 나라 경제 사정이 나라 신용도가 떨어져 있다는 거죠. 내일은 날씨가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이분들 보니까 날씨가 좋아져서 장사들이 잘 돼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 사주고 싶은데 이건 찍으면 안 되겠다. 제가 필요한 게 굳이 없으니 저는 라오스에 오면은 비어라오 먹고 저녁 한 끼 먹어주고, 서빙하는 소녀들 있으면 봉사료 조금 더 넉넉하게 주는 것으로 미안함을 달래는데, 어쨌든 빨리 회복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 가지 상황에. 오늘 또 비가 계속 아침부터 온 것 같은데, 제가 도착할 때부터 비가 계속 왔는데, 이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장사를 하러 나와 가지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오늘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돈을 몇 푼 더 쓰고 가야 된다는 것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이렇게 메콩강 야시장, 메콩강변 침수된 상황, 복구를 시작한 상황하고 메콩강변 야시장 비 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장사하기 위해서 나와 열심히 하는 모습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 모습도 보이고요. 오늘은 촬영은 이걸로 하겠습니다.